송혜교가 결국 이혼 관련 루머에 칼을 빼들었다. 송혜교 소속사 유에이에이 측은 이십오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루머 유포자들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다. 현재 다수의 유포자들에 대한 고소장을 제출한 상태로 나머지 댓글, 유튜버 등에 대한 증거자료가 확보되는 대로 추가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다. 또한 소속사 측은 고소장 접수와 관련 당사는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강경 대응해 나갈 것임을 말씀드린다. 이번 조치에 이어 이 차로 진행 중인 법적 대응에 있어서도 당사는 합의 없이 진행해 나갈 것임을 거듭 밝힌다는 말로 강경 대응을 시사했다. 송혜교는 지난달 이십칠일 송중기와의 이혼 조정 신청 소식을 전했다. 이혼 조정 신청이 공식화되기 전날인 송중기가 변호인을 통해 신청을 한 것. 이후 양측 소속사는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걷게 됐다고 밝혀 충격을 안겼다. 송혜교와 송중기는 신드롬급 인기를 끌었던 케이비에스 이티비 태양의 후예에 동반 출연하며 인연을 맺고 결혼에 골인했다. 국내외에서 사랑받는 톱스타들이자 인기 드라마에 함께 출연했던 두 사람이기에 연애, 결혼 모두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결혼 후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받아왔다. 그랬던 이들의 이혼 소식이 전해지자 이혼 사유에 대한 추측이 이어졌다. 사생활이기에 말을 아꼈으나 특히 송혜교를 둘러싼 루머가 다수 생겨난 것. 이에 소속사 측은 결국 악플러들을 고소하기에 이르렀다. 소속사 측은 이날 악플러 고소 소식을 전하며 향후 익명성을 악용하여 무분별하게 루머를 양산하고 이를 확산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법적 대응할 방침이다. 이를 통해서 더 이상 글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안기는 행위가 자제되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한편 송혜교, 송중기는 지난 이십이일 이혼 조정 절차를 마무리했다. 지난 이천십칠년 시월 결혼에 골인했던 두 사람은 이로써 일 년 구 개월 만에 남남이 됐다. 배우 송혜교 측이 송중기와의 이혼 소식 후 확산한 관련 악성 댓글과 루머 유포자들을 일괄 고소했다. 이십오일 경찰에 따르면 송혜교 측은 이날 분당경찰서에 허위사실 적시에 따른 명예훼손 및 모욕에 대한 내용으로 다수를 상대로 한 고소장을 냈다. 송혜교 측은 이번 고소와 관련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경찰에 피력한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송혜교와 송중기는 결혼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혼 조정에 나선 사실이 보도되며 다양한 악성 댓글과 루머에 시달려왔다. 송중기 소속사 역시 루머 유포에 대해 법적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두 사람의 이혼 조정은 지난 이십이일 성립돼 두 사람은 결혼 일 년 구 개월 만에 완전히 남남이 됐다. 배우 송중기 송혜교 부부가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에 나선 가운데 누리꾼들이 디스패치를 소환했다. 송중기 송혜교 이혼을 둘러싸고 확인되지 않은 소문만 난무하자 도대체 왜라는 궁금한 마음을 담은 제스처로 보인다. 이십칠일 박보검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측은 오늘 송중기와 송혜교와의 이혼 발표 후 송중기와 같은 소속사 후배이자 송혜교와 전작을 함께한 박보검이 예상치 못한 지라시에 언급되고 있다며 두 사람의 이혼에 이름이 언급되는 것조차 불쾌하다. 근거 없는 소문에 강경하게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박보검은 송혜교의 최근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다는 이유로 이날 송중기 송혜교 이혼 관련 지라시에 이름이 오르내리는 황당한 일을 겪었다. 이는 이날 송중기, 송혜교가 이혼을 발표해 충격을 안긴 가운데 성격 차이 정도로만 사유를 밝히자 추측이 난무하며 벌어진 피해 사례다. 송중기는 이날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을 통해 송중기 씨를 대신해 유월 이십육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공식 발표, 충격을 안겼다. 또 송중기는 광장을 통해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 죄송하다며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 희망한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이어 송중기, 송혜교 소속사가 협의 이혼 절차를 알렸다. 송중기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측은 송중기 송혜교 배우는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하고 원만한 합의를 거쳐 협의 이혼 절차를 밟는 중이라며 그러나 배우의 개인적인 일인 만큼 이혼과 관련한 무분별한 추측과 허위사실 유포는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다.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 다시 한번 죄송한 마음을 전한다고 덧붙였다. 송혜교의 소속사 유에이에이 코리아 측은 현재 당사 배우 송혜교 씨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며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그 외의 구체적 내용은 양측 배우의 사생활이기에 확인해드릴 수 없는 점 정중히 양해를 구한다고 덧붙였다. 그나마 이혼 사유를 언급한 것은 송혜교 측으로 흔한 성격 차이를 들었다. 하지만 양측이 당부한 대로 최근 중국발 불화설에 이어 별거설 등 각종 소문이 에스엔에스 지라시로 돌던 가운데 이혼이 발표되자 누리꾼들은 충격 속에 진짜 이유를 궁금해하고 있다. 일부 누리꾼들이 궁금증 해소 차원에서 파파라치 연예 매체 디스패치에 후속 보도를 요청한 것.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송중기 송혜교가 결혼을 발표하자 디스패치는 같은 해 일월 촬영된 두 사람의 일본 데이트 현장 사진을 공개했다. 당시 디스패치는 두 사람의 열애를 이미 알고도 보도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둘의 열애를 확신했고 데이트도 목격했으나 막 쓸 수 없었다며 이번 취재의 목표는 열애가 아닌 결혼이었다고 밝혔다. 누리꾼들은 디스패치가 이번에도 두 사람의 이혼을 알고 있던 게 아니냐며 디스패치 기사 빨리 내보내주세요. 디스패치 나와주세요. 디스패치 움직여주세요. 디스패치는 모든 걸 알고 있었을까? 힘을 내요 디스패치, 이해라 디스패치라고 소환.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로까지 반영됐다. 한편 송중기 송혜교는 지난 이천십육 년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태양의 후예 주연 배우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 이천십칠 년 시월 아시아 팬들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세기의 결혼식을 올렸다. 약 일 년 팔 개월 만에 파경을 맞았다. 한밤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는 두 사람의 이혼 사유에 관해 연예인이나 유명인의 경우 이혼 조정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합의에 이를 때까지는 관계자들에게 반드시 비밀로 해달라고 한다고 설명했다. 이어 그런데 지금 이혼 조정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한 바로 다음 날 오전에 입장문을 낸 것은 아마 송혜교 측의 합의와 협의에 대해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해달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한밤 측은 송혜교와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선택한 이유의 이혼 조정과 달리 협의 이혼을 신청하면 법원에서는 이혼을 한 번 더 고민하는 숙려 기간을 준다며 법조계 일부에서는 두 사람이 최대한 신속하게 이혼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있다고 전했다. 앞서 송중기는 지난달 이십육 일 법률 대리인을 통해 서울가정법원에 송혜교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
송중기 측은 다음 날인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쯤 두 사람의 파경 소식을 먼저 언론에 보도해달라고 요청했다. 송중기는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밝혔다. 송혜교 측은 이혼 사유가 성격 차이라고 밝혔다. 송혜교 소속사는 송혜교 씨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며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말했다. 한편 송혜교와 송중기는 이천십육 년 방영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만나 이천십칠 년 시월 결혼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파경을 맞은 가운데 송중기의 과거 인터뷰가 방송됐다. 이십팔 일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생방송 연예가 중계에서는 바로 어제 이혼 조정 소식을 전한 송중기와 송혜교의 과거 인터뷰가 공개돼 눈길을 끌었다. 송중기는 고민 끝에 송혜교와 이혼 조정 신청에 들어갔다는 입장문을 전한 바 있다. 이후 한 시간 간격으로 송혜교의 소속사 측에서도 입장문을 발표했다. 두 사람은 소속사에도 알리지 않고 이혼을 준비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연예가 중계는 양측 소속사에 거듭 연락을 취했지만 현재까지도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고 밝혔다. 이날 방송에서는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협의 이혼이 아닌 이혼 조정을 신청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도 추측했다. 협의 이혼의 경우 당사자가 직접 출석해야 하지만 이혼 조정 절차는 대리인이 나가서도 절차를 끝낼 수 있다. 이에 일정이 바쁘고 언론 노출을 최소화하고 싶은 연예인인 두 사람에겐 잘 맞는 방법이라는 의견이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송중기가 결혼 발표 이후 인터뷰를 했던 영상이 공개됐다. 이천십칠 년 인터뷰 당시 송중기는 되게 떨렸던 게 기억이 난다며 당연히 주목받는 배우지만 사랑하는데 있어서만큼은 일반 커플과 다를 게 없다고 말했다. 송중기는 최근 알쓰달 연대기 기자회견에서도 송혜교를 언급한 바 있다. 송중기는 결혼 후 마음의 안정을 얻었다. 오랜만에 출연하는 드라마라서 와이프도 끝까지 집중해서 잘하라고 응원해줬다. 덕분에 잘 마쳤다고 말했다. 하지만 두 사람의 파경은 이미 예견됐다는 의견이 이어졌다. 송중기가 구입했다고 알려진 한남동의 고급 주택은 신혼집이 아니었다. 지난 사월 외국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송혜교는 결혼 반지를 끼지 않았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 이후 각종 루머가 이어지고 있다. 박보검의 소속사 측은 루머에 강경 대응하겠다고 입장을 밝혔다.
각종 외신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중국에선 관련된 소식의 조회수가 이십억 뷰를 넘긴 것으로 알려졌다. 또 두 사람과 친분이 있다고 알려진 장쯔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들의 결정을 존중한다는 의견을 전한 바 있다.